저희들이 고대하고 고대하던 4월 콘서트 일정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봄과 함께 좋은 소식이 또 왔습니다. 우리 황영웅 가수에 대해서 저희들이 고대하고 고대하던 4월 콘서트 일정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주제는 봄날의 고백이라고 합니다. 봄날의 고백으로 우리 황영웅 가수가 또 이제 봄날을 기점으로 해서 수원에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수원에서 시작을 해서 수원, 울산, 그 다음에 서울, 그 다음에 창원, 대전 다섯 군데를 이렇게 돌아서 할 것 같아요. 4월 27일부터 그러니까는 5월 26일까지. 네, 일정이 그래요. 수원은 4월 27일, 28일, 울산은 5월 4일에서 5월 5일, 서울은 5월 10일에서 12일까지 3일간, 창원은 5월 18일에서 19일 이틀 동안 합니다. 그리고 대전도 5월 25일에서 26일 이틀 동안. 주제는 봄날의 고백. 네, 이렇게. 그러니까는 수원을 필두로 해서 쭉 내려오는 거죠. 내려왔다 다시 서울 가고, 서울 갔다가 창원 갔다가 대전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모든 그 우리 팬님들을 다 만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부산에서 끝났잖아요. 저번에 부산에서 다 엄청난 그 대성황리에 콘서트가 끝났는데 이번에는 수원을 필두로 해서 수원, 울산, 서울, 창원, 대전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돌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그 열화와 같은 성원과 응원과 사랑과 그걸로 인해서 우리 황영웅 가수가 지금 계속 커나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많은 주위의 많은 분들한테 황영웅 가수를 많이 알려주십시오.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네, TV에 나와야 가수인 줄 안다니까? 그렇지 않은데 모르더라고. 그래서 황영웅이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노랫소리도 들려주시고 모르는 사람한테는 노래도 들려주시고 얼굴도 보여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선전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그렇죠? 그 며칠 얼마 전에 그 결혼식에서도 조카한테 내가 나 황영웅 팬이고 내가 이래 이래 해다 유튜브 이렇게 한다 그랬더니 황영웅이 누구냐는 거야. 그래서 너 황영웅 몰라? 황영웅도 모르는 우리나라 사람 맞아? 내가 <laughs> 이랬다니까요. 예? 뭐 임영웅은 아는데 황영웅 모르는데. 그래서 아니 노래를 훨씬 잘해. 내가 황영웅이가 100배 잘하지 무슨 천만 배 잘한다. 야, 내가 노래를 한번 들어봐. 너무 기가 막혀. 기가 막히게 노래 잘하는 사람이 있다 우리나라에. 응? 나훈아 남진 저기 저리 가라로 잘한다. 내가 그렇게 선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사람마다 저는 선전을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보여줍니다. 얼굴도 보여주고 노래도 들려주고, 아 이렇게 목소리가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얘기 안 하면 몰라요. 마음속에만 품고 나 혼자만 좋아하면 뭐합니까? 선전을 많이 해야지 우리 가수님이 이렇게 클 거 아니에요. 글로벌 가수로서도 클 거고. 제가 대상포진으로 어저께 퇴원을 해서 나왔잖아요. 아직도 아파요. 아직도 아픈데 대상포진 걸리셨던 분들 존경합니다. 네, 엄청 아픈 그 고통을 참으셨던 분들 참 대단하십니다. 여하튼 또 새길로 빠졌지만 잠깐 우리 황영웅 가수를 위해서 항상 우리가 애쓰자고요. 선전도 많이 하고 여기저기 주변에 모르시는 분들한테 보여주고 노래 들려주고 이렇게 하면서 또 4월 우리가 수원에서부터 시작하는 봄날의 고백을 필두로 해서 4월 26일입니다. 27일과 28일, 4월 27일과 28일, 그리고 마지막은 5월 25일과 26일 대전에서 이렇게 딱 이제 일정이 나왔습니다. 여행 일정이, 콘서트 일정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일정에 맞춰서 또 콘서트 가실 분들 가시고 또 못 가시는 분들은 그냥 집에서 응원하셔도 돼요. 제가 계속 노래를 들려드리니까 짤 영상으로 계속 올리잖아요. 제가 제 생활하고 같이 엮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계속 들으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돼요. 거기 댓글에다가. 아, 네. 그래도 그게 많이 힘이 됩니다. 그래서 좋아요와 공유와 그거를 많이 퍼뜨려 주세요. 제 영상을. 그러면 우리 황영웅 가수 노래가 전국 방방곡곡으로 세계로 뻗쳐나갈 것입니다. 네, 제 영상을 많이 활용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팬님들 사랑하고 오늘 저녁도 제가 지금 저녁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저녁에 오늘도 저녁에 또 좋은 시간 되시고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항상 여러분을 사랑하는 에젤이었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